3대장 이모님 중 특히 여름철의 만족도 100배 상승한다는 이모님을 모셨어요. 폭 19.5cm의 작고 슬림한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예요. 저는 음식물 처리기 사용 경험이 있어서 기존 제품들보다 좋지 않으면 과감히 안 좋아라고 말할 작정으로 사용해본 후기 들려드릴게요.
친환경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미닉스에 넣었던 음식물이 이렇게 바싹 말라 가루가 된답니다. 이대로 쓰레기통에 버리면 끝! 양념이 가득한 음식물도 그대로 넣어만 주세요. 하루 최대 2리터의 음식물 처리가 가능해요. 껍질 버리는 게 귀찮아서 맘껏 먹지 못했던 과일도 이제 맘 놓고 드세요. 미닉스가 알아서 다 처리해 줄 거예요. 한마디로 미닉스는요, 기존 방식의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살리면서 디자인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 결론은요. 여보, 어머니 댁에도 미닉스 놔드려야겠어요. 올여름 미닉스 하세요.